안녕하세요, 김민우트럭 김민우입니다. 오늘 차 매입해와서요, 저희 바람단지로 왔는데 이 차는 광폭으로 늘릴 거죠. 여덟 장짜리로 구조 변경해서 판매하려고 계속 기다리다가 오늘 들어오라고 해서 이동을 할 겁니다. 노란 남바 떼고 이제 하얀 남바로 달았고요. 차는 십일 년식, 주행거리도 그럭저럭 괜찮습니다. 자, 삼 점 오 톤 일반 캡에 광폭 윙바디로 구조 변경할 겁니다. 앞에가 좀 부식이 있죠. 이런 것들 다 깔끔하게 도색할 거고요. 윙 데미지는 다행히 없어서 도색만 하면 될 것 같고, 타이어 앞뒤 다 괜찮고요. 교환하기에는 아깝죠. 이게 경첩 부분에서 부식이 올라왔는데 전차주분 수리는 좀 해놔서 깔끔하게 마감 처리만 하고 도색만 할 겁니다. 이쪽 부분도 살짝 긁힌 부분이 있는데 판금까지는 필요 없고 광택 내고 싹 도색할 거고요. 그럼 완전히 A급 매물이 되겠죠. 여덟 장짜리 들어가는 십일 년식 저렴한 광폭 윙바디차 만들 거고요. 일반 캡이기 때문에 길이가 더 나와서 아무래도 적재 공간 하기에 충분하리라 봅니다. 여기 조금 찍힌 부분 데미지가 좀 커요. 이 부분 좀 감가를 하고 쿨하게 매입했습니다. 지금 사월 이일인데 아마 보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. 이 영상 보시고 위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은 이 뜨거운 날씨와 같은 이 핫한 차량 최대한 저렴한 가격에 판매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